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오늘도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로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매일매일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속에 사도 바울이 주변의 상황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바울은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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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의 이름을 거명합니다. 근데 그 거명 가운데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음을 말씀 속에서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도 마찬가지지요. 어떤 사람은 내게 꼭 필요했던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있으나 마나 그냥 아무런 유익도 없는 의미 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같은 그러한 입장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누군가는 세상의 사람들을 세 종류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하나는 꼭 필요한 사람, 꼭 있어야 할 사람. 두 번째는 꼭 없어야 할 사람, 전혀 필요하지 아니한 사람. 세 번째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 이렇게 분류하기도 하지요. 오늘 사도 바울도 그의 삶의 모습 속에서 여러 종류의 사람을 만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게 유익이 있는 사람을 만나기도 했고, 때로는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었던 그런 사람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별로 의미 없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좋은 사람, 해가 되는 사람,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 이제 오늘 디모데에게 두 번째 편지 속에서 바울은 오늘 9절 말씀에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고 할 만큼 정말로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복음으로 혹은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부를 만큼 이 디모데는 굉장히 바울에게는 어쩌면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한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속의 기록을 통해서 보니까 10절에 보면 데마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데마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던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 데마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에요. 골로새서 4장에 보면 이 데마는 바로 바울에 굉장히 가까이 있었던 그의 동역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초기 바울의 전도 여행에 이제는 꼭 동행했던 사람이 이 데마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랬던 데마가 오늘 말씀 그대로 보면 정말로 세상을 사랑해서 바울도 버리고 이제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대로 데살로니가로 이제는 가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바울을 버렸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도 버렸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보다 바울보다 세상에 가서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면 그게 최고라고 해서 이제는 떠나가 버린 사람이 바로 데마입니다. 골로새서를 읽다가 보면 이 데마가 등장을 또 합니다. 그리고 그레스게는 또 디도는 오늘 말씀 속에서 갈라디아로 또 혹은 달마디아로 갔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에 파송받아서 갔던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누가만이 나와 함께 있고 더 나아가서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와 나의 일에 유익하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1차 전도 여행 때 함께 동행했던 인물이 바로 마가였습니다. 누가는 그의 모든 삶 속에 그의 모든 건강을 돌보아줬던 의사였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누가복음의 기록자이기도 합니다.
누가는 바울의 두 번째 전도 여행 때 이제는 늘 함께했던 동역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데마와 더 나아가서 이제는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본문 속에 있습니다. 두기고는 바로 에베소로 파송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 속에서 디모데에게 거듭 말하기를 이제는 내가 올 때에 가보의 집에 들어가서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고 올 것을 그렇게 부탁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니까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알렉산더는 바울에게 무지무지하게 힘들게 했던, 고통스럽게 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바울이 붙들렸을 때에 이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을 굉장히 비난합니다. 증인이 되어서 좋은 말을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정말로 악하게 이제는 바울에 대해서 아주 이제는 악한 말로 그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 바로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게 해를 많이 입힌 사람이 바로 이 알렉산더였음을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 역시 데마처럼 하나님을 버린 자입니다. 그래서 바울로 하여금 굉장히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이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백하기를 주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임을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원수 갚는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원수 갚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성경은 늘 말씀 속에서 가르쳐 줍니다. 로마서 12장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고 시편 62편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여 인자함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행위는 내가 원수 갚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갚아주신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확신하고 있었던 겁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주님께서 모든 악한 일에서 구원하여 주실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파하는 데에 전심전력을 다할 것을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17절에 그는 이렇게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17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지 몰라요. 바울의 동역자들도 있었지만 바울을 떠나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알렉산더처럼 바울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만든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15절에 말씀합니다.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더 나아가서 내가 처음에 변명할 때에, 내가 나 스스로를 변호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왜냐? 내가 갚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능히 다 내어 맡겨 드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일을 하면 될 것을 분명히 고백하며 확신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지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사자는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 그 짐승 사자는 아닙니다. 그만큼 어려운 상황 속에서 건짐을 받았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들 내가 누군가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흔히들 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어떻게 본다고요? 두고 보자. 두고 봐. 이제 넌 나한테 내가 이제 무언가 나한테 걸리면 내가 갚아줄 거야. 두고 보자는 겁니다. 자, 두고 보자. 그 다음에 뭐예요? 두고 보자 하는 사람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laughs> 우리 박재희 권사님은 하나도 무서워. 두고 보자 하지만 사실은 그것은 별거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이 갚으신다라고 하는 말은 진짜 무섭습니다. 내가 두고 보자 하는 건 별거 아닐지 몰라도 하나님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여기에 대단한 어려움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제가 늘 요즘에 우리나라에 되어가는 일들을 보면 그런 얘기를 가끔 우리 아는 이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비밀 결사를 하나 만들자. 비밀 조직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못된 놈들 그냥 쥐도 새도 모르게 아주 그냥 처단하고 싶은 마음이 늘 있어요. 그래서 가끔 그래요. 비밀 결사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가끔 해요. 왜? 그냥 없애버리고 싶거든요. 그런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행한 대로. 저는 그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믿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될 줄로 믿고 있습니다. 내가 갚아내지는 못해도, 내가 원수 갚지는 못해도 하나님이 반드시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걸로 믿습니다. 바울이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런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월요일만 되면 우리 정순자 집사님 사업장에 늘 가요. 밥 먹으러. 그러면 그 사업장에 가게 되면 가서 이제는 뭐 이제 밥 먹고 손 씻고 뭐 다 하지만 한 군데 들러가는 곳이 있어요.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들도 아마 하루에 한 번 가실 건데 어디? 화장실 안 가신 분 혹시 계세요?
없지요. 저는 늘 가요. 화장실에 가보면 제가 이렇게 서 있으면 요 앞에 뭐가 하나 있어요. 거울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그 거울 옆에 뭐라고 이렇게 집사님이 뭘 써놨어요. 이렇게. 뭐라고 써놓은지 혹시 아세요? 네? 거울은 그냥 웃지 않는다. 내가 웃어야 거울도 웃는다. 내가 웃으면 거울도 웃는다는 겁니다. 이 거울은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하면 되돌아옵니다. 거울을 보고 내가 웃으면 거울도 웃지만 내가 웃지 아니하면 거울도 웃지 않는다는 겁니다. 곧 이 말은 우리가 거울이 되어서 행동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곧 내가 상대방을 험담하면 또 상대가 나도 험담한다는 겁니다. 상대가 그 얼굴을 찡그리면 나도 그 얼굴을 찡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인사하지 않으면 나도 인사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하는 대로 똑같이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거울이라고 하는 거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거울의 삶을 사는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취할 자세는 아니라는 겁니다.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했으니 나도 당신에게 똑같이 하겠다고 하는 것은 거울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상대에 따라서 내 행동을 결정하는 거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거울 속에 나는 먼저 웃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서 내 행동을 결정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에게 선을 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 갚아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무슨 제목으로 설교를 또 준비할까, 무슨 제목으로 할까 하다가 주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제목을 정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도움이 되는 자가 있었고 해함이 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맡겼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자기에게 주어진 대로 자기의 모든 해야 할 일들을 감당했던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고 고백하게 됐던 겁니다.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신 것을 분명히 믿고 이제 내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전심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바로 주님의 사랑으로 그를 변화시키는 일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어쩌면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우리가 원수 갚는다고 한다면 그 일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실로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게 맡겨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 사도 바울이 그 일에 전심전력하며 모든 것을 거기에 다 쏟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할 것을 바울이 고백했고 행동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고백하고 온전히 그 일에 전심전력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온전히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바울은 그러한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고백했던 겁니다. 원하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또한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것처럼 그가 고백하고 그가 또한 모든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이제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면서 매일매일 삶의 모습 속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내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